네, 열 시 <laughs> 돼서 시작할게요. 최유미 작가님 아슬아슬하게 보내주셨고요. 어, 네. 더 들어, 어, 잠시만요. 네, 이렇게. 아, 지금 한승희 작가님, 김소연 작가님, 최유미 작가님 이렇게 오늘 세 분 보내주셨고요. 제 거 글까지 해서 아, 네 개가 되겠습니다. 혹시, 어, 뭐 중간에 들어오면 제가 더 추가할 거고요. 아, 이천이십오 년 새해예요. <laughs> 이천이십오 년이란 단어가 아직도 입에 잘 안 붙지만, 어, 어쨌든 또, 어, 노력을 해봐야죠. 아, 오늘 단어는 What's Three Words에서 오늘 찍었던 거는 제가 몽고 찍어봤어요. 몽고의 울란바토르 근처 이제 하나 찍어봤는데 단어가 어쩐지 속주머니 만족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 몽고를 찍어본 이유가 그 이제 단기적인 거 말고 좀 길게 봤을 때, 어, 몽고와 우리가 친하게 지내야 될 것 같은 <laughs> 네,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뭐, 음, 뭐 비단 뭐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 정치적, 뭐 여러 가지 역사적으로도 그렇고요. 그 제가 요즘 상징 공부하면서 역사 공부도 같이 하는데, 아, 이게, 어, 단지 그 뭐랄까 그냥 몽고와 우리가 인종이 같다? 이게 사람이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어린 아이들 이렇게 보면 몽고 반점 이렇게 있잖아요. 그 이제 그래서 우리가 몽고랑 인종적으로 디엔에이가 비슷하다 뭐 그런 얘기는 들어봤는데, 이게 우와 역사적으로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한 뿌리라고도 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 저도 유심 있게 좀 몽고라는 나라를 보고 있습니다. 뭐 기회 되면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 가보신 분들 많이 계시던데 저는 아직 한 번도 못 가봤어요. 그래서, 어, 가보고 싶은 나라이기도 하고, 어, 또 제가 그 경제 포럼 이런 데 좀 <laughs> 이런 데 자주 가는데, 뭐 미래사회 포럼 이런 데도 다니는데, 그 길게 봤을 때 그 뭐 일, 이 년 후 얘기가 아니라 길게 뭐 십 년, 이십 년 후에 그 몽고, 몽고와 우리나라와 일본, 그러니까 한반도, 몽고, 일본 반도까지 쭉 해가지고 그 동아시아의 경제 공동체, 뭐 유럽 연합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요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뭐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는데, 어, 그래서 아, 이렇게 뿌리, 한 뿌리를 묶어서 이렇게 공동체를 만드는구나, 뭐 그런 <laughs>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아무튼 그, 그래서 이제 몽고를 찍어봤고, 새 단어 어쩐지 속주머니 만족하다 이렇게 단어가 나왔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보내주신 한승희 작가님 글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래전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른다. 어린 시절 시골에서 마냥 해맑게 자라던 시절, 우리 집보다는 친할머니 댁에서 놀곤 했다. 친할머니 댁은 아주 큰 마당이 있었다. 흙마당으로 되어 있었고 마당에는 닭들이 돌아다녔다. 기억에 아주 아주 큰 닭 몇 마리가 서로 걸어다니며 유유자적 인생을 즐기는 듯 보였다. 그 닭들은 친아버지가, 친할아버지가 심심할 때마다 파리를 잡아다 주면 서로 먹으려고 날개를 퍼덕이며 다가오곤 했다. 나는 그 진기한 광경을 멀리서 구경하곤 했다. 생각해보면 어쩐지 마당이란 공간은 닭들만의 공간처럼 느껴지곤 했다. 그래서인지 앞마당에서 놀아본 기억이 없다. 나는 주로 정제라고 불리는 부엌에 자주 갔다. 부엌에는 아궁이에 큰 솥이 앉아 있었고 할머니는 유일한 먹거, 어, 먹을거리 누룽지를 자주 주셨다. 누렇고 바싹 마른 누룽지를 우리는 깜밥이라고 부르며 먹었다. 그 딱딱하고 마른 누룽지가 어릴 적 유일한 간식이었고 기다려졌다. 또 하나 기다려지는 간식은 친할머니 속주머니 속에서 나오는 눈깔사탕이었다. 할머니는 그 거칠고 갈라진 손으로 우리 손지 먹어라 하시며 눈깔사탕을 입에다 넣어주곤 하셨다. 누군가가 주는 걸 할머니는 아끼고 아끼시다가 나를 위해 양보해 주시는 걸 그때는 몰랐다. 그때 마냥 좋아서 받아먹곤 했다. 할머니는 손녀가 맛있게 먹는 걸 흐뭇하게 보시며 만족해 하셨다. 주름진 할머니 얼굴에서 기쁨이 느껴졌다. 아, 네, 좋습니다. 저도 거의 비슷한 추억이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너무 공감이 됐고요. 어, 짧은 문장으로 현장감 있게 그리고 굉장히 읽기 쉽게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김소연 작가님 글입니다. 별다른 것 없는 교실의 모습이다. 아이들은 여기저기 뭉쳐서 떠들어대고 있고 대화의 실체 같은 게 들리지 않을 만큼 시끌벅적한 그럭저럭한 학교의 모습. 그런데 나는 어쩐지 마음이 불편하다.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인 지수가, 아, 지수와 현지가 오늘 웬일인지 비밀 작전이라도 세우듯이 둘이서만 속닥이고 있기 때문이다. 내 속주머니가 까맣게 타들어가는데 눈치도 못 채고 둘은 서로 마주보며 꽤 만족스러운 웃음소리까지 내며 난리가 났다. 기억을 돌려본다. 내가 둘한테 잘못한 거라도 있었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런 게 없, 그런 건 없다. 고개를 획 돌려 책상에 엎드려 눈을 질끈 감는다. 역시 셋은 싫다.
세 명의 친구는 늘 나를 불안하게 한다. 그런데도 나는 이상하게, 이상하게도 늘 친구가 셋이다. 유치원 때도 그랬고 학교 와서도 그랬다. 그리고 전학을 온 지금도 또 셋이다. 아, 네, 세 명 아, <laughs> 친구 관계. 어, 김소연 작가님은 요거 이제 이어서 쭉 써주신다고 했는데, 네, 기대가 됩니다. 지금 어떤 큰 스토리의 딱 초반, 딱 그 전개 부분의 초반인 느낌이 딱 듭니다. 네, 다음 글도 계속 기대가 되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최유미 작가님 글이에요. 어, 잠시만요. 제가 이걸 안 옮겼군요. 네, 됐습니다. 아, 배고파요. 도통 얘기를 하지 않는 아들에게 듣는 유일한 말 중 하나, 말 중에 하나가 드디어 나왔다. 그렇게라도 나를 겨냥한 정확한 단어라는 사실에 반가웠다가 선심 쓰듯이, 어, 선심 쓰듯 던지는 한마디가 고작 배고프다는 본능에 충실한 말뿐이라는 사실에 짜증이 났다가 그럼에도 나에게 보내는 소통의 신호라는 생각이 들어서 냉장고를 열어보고 밥솥을 들춰보며 분주한 내 모습에 서, 어, 어쩐지 서글퍼졌다. 사춘기 아들은 이중생활을 하고 있었다. 선생님을 통해 듣는 아이의 학교 생활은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에게조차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인사를 하고 이제 막 전학을 온 친구에게 자신의 공간을 선뜻 내어주며 선생님들을 감탄하게 만들고 친구들의 만족스러운 미소를 끌어내는 아이였다. 부모를 향해서만 거리를 두고 두드러기 반응을 보이는 되바라진 사춘기, 사춘기를 아이는 지내고 있었다. 몇 번 부딪혀본 결과 아이와의 싸움은 백전백패에 가까웠다. 늙은 노병과 같은 나는 아이와 힘겨루기를 계속할 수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기로 했다. 유명한 인플루언서의 블로그를 뒤졌다. 스팸을 듬뿍 넣은 김치볶음밥을 만들어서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올려 고급 음식점 비주얼의 음식을 만들어냈다. 음식을 앞에 두고 아이의 눈빛이 빛났다. 아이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속주머니가 뒤집혀져서 잠깐 속내를 드러내는 순간이었다. 감사합니다. 묵뚝뚝한 말 한마디였지만 항복을 받아낸 찰나의 시간이었다. 와, 네. <laughs> 잘 써주셨고요. 사춘기 아이 키우시는 네, 남자애죠. <laughs> 저도 이랬던 것 같은데, 네, 그런 노고, 마치 전쟁과 같은 그런 이제 육아도 아니죠. 그냥 그 사춘기에 키우는 그런 느낌이 잘 나타났습니다. 어, 문장을, 으, 으, 최유미 작가님 저희가 글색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게 문장을 길게 쓰시는데 그게 다 느껴져요. 어, 이, 이거 제가 몇 번 읽으면서도 아, 이게 문장이 길어도 이렇게 잘 이해가 되는구나. 저 이런 걸 오히려 제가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하고요. 자, 이제 마지막 제, 제 글이네요.
저도 저번 주랑 이어서 썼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궁금하시면 뭐 전에 거 한번 보시고요. 네, 시작할게요. 어쩐지 팥죽을 맛있게 먹, 먹었지만 배가 부르지 않았던 이유였다. 깜깜해진 밤하늘에 구름이 점차 걷히더니 보름달이 덩그러니 드러났다. 잡초가 무성한 그 무덤 옆에 쓰러져 있는 비석에 달빛, 아, 비석이 달빛의 모습을 드러냈다. 왠지 아까 웃으면서, 웃으면서 만족스러운 웃음을 짓던 할머니의 모습이 떠올랐다. 포근하면서도 두려웠던 묘한 감정을 뒤로하고 다시 캠핑장을 찾아갔다. 다행히 속주머니에 챙겨둔 나침반이 달린 열쇠고리가 큰 도움이 되었다. 이 열쇠고리에는 깨알같이 작은 엘이디 조명도 달려 있어서 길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하얀 자갈길을 따라 내려가니 점차 캠핑장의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다. 조금 전까지는 소음을 안겨주는 소리였지만 지금은 나를 안내해주는 반가움의 소음이었다. 무덤을 집으로 착각했다는 생각에 몸이 허해졌나 하는 걱정이 들었다. 텐트 안으로 들어와 편한 옷으로 갈아입으려고 했다. 그런데 내 소매가 온통 피로 흥건하게 젖어 있었다. 네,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스릴러 썼어요. <laughs> 그래서 네, 그 다음에 이을지는 조금 제가 단어 보고 <laughs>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여러분도 이제 그 한 주 한 주 단편 단편 짧은 에세이 혹은, 어, 짧은 소설로 쓰셔도 되시고요. 이렇게 뭐 계속 이어서 쓰셔도 됩니다. <laughs> 네, 저는 상관없고요. 어, 제가 이제 글을 읽으면서 아, 최유미 작가님 글 중에 그 아까 아들의 모습, 아들이 이중생활하고 있다 이런, 어, 얘기를 하셨잖아요. 저, 저도 여기 <laughs> 사춘기 쇼크 있잖아요. 여기에도 이제 비슷한 내용이 나오는데, 아, 그, 어, 어찌 보면 이게 다행입니다. 아, 집에서 좀 그 험한 모습, 좀 <laughs> 아, 쟤 왜 저래? 집에서 이러는데 밖에서 잘하는 게 이게 오히려 좋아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그 상담센터에서 그 상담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 뭐냐면 집에서는 너무 착한 아이예요. 근데 <laughs> 갑자기 왜 오시냐면 경찰서에서 절, 전화를 받으셨어. 얘가 무슨 절도래. 혹은 특수강도로 우리 애가 지금 경찰서에 있대. 막 기겁을 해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경우가 문제가 커집니다. 근데 오히려 이렇게 그 최유미 작가님 댁처럼 아이가 집에선 좀 반항기도 있고, 하, 막 말도 잘 안 듣고 <laughs> 막, 아유, 막 분, 분통이 터져. 근데 학교에선 잘한대. 어, 이게 나요. <laughs> 이게 부모님 입장에서 속이 터지는데 좀 이제 큰 사고 안 내고 사춘기 지내는 경우가 요런 경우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글들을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보내주신 한승희 작가님, 김소연 작가님, 최유미 작가님 글 보면 저 이제 글색을 알 것 같아요. <laughs> 한승희 작가님은 짧은 문장을 임팩트 있게 쭉쭉쭉 쓰시고요. 김소연 작가님은 어떤 표현이 되게 다양해요. 이걸 뭐라 그러지? 표현, 표현이 버라이어티하다 그럴까? 그래서 어? 혹시 김소연 작가님인가? <laughs> 느낌이 들고, 또 최유미 작가님은 긴 문장, 한 호흡이 되게 길어요. 그럼에도 문장이 잘 읽힌다는 거, 뜻이 잘 읽힌다는 거. 어, 요게 뭐가, 뭐가 좋고 나쁘고 이게 아니에요. 이게 본인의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막 이거 신경 써서 쓰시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나는 길게 써야지, 나는 짧게 써야지, 이거 신경 쓰고 쓰시는 게 아닌데 이렇게 써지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작가의 글색입니다. 따로 배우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제 글짓기 수업 막 이런 거, 하, 막, 뭐 책 같은 것도 있고 그런데, 뭐 글짓기 관련된 배우는 거는 다 그, 어, 이십 대 이하 <laughs> 어린 아이들, 청소년 혹은 그 이십 대 초반 분들에게 유용한 거지, 이제 나이 서른, 마흔 넘어가면 글짓기 이런 거 안 배우셔도 돼요. 내 삶에서 이게 녹아 있어. <laughs> 자연스럽게 인생에서 내가 터득한 나만의 글색이 있어요. 이걸 자연스럽게 그냥 표현하시는 게 이 시간이에요. <laughs> 자, 그리고 오늘 베스트 뽑아야죠. 자, 오늘 베스트. 아, 저의 마음을 사로잡는 <laughs> 글이 있었어요. 어, 한승희 작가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그 깜밥이란 단어 저, 저는 저도 오랜만에 들어봤고요. 눈깔사탕도 어렸을 때 할머니가 넣어주셨던 그 기억이 저도 똑같이 나서 오늘의 베스트, <laughs> 베스트는 제 지극히 주관적으로 드리니까, 네, 오늘의 한승희 작가님 축하드리고요. 네, 오늘, 어, 자, 오늘의 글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공지 드려야 되는데, 이제 다음 일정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일정을 보면은 이제 일월 구일이죠. 제가 일월 구일 날 공지를 드리고요. 일월 십일 날 촬영을 할 거예요. 일월 십일까지 마감이 되고요. 아, 그리고 에, 저 이렇게 지금 세 단어 랜덤 챌린지는 제가 목요일에 공지 드리고 금요일에 마감을 하는 거죠. 그런데 다음 주부터 이제 자연스럽게 글쓰기도 한번 해볼 거예요. 차이가 뭐냐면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될 텐데, 세 단어 랜덤 챌린지는 제가 단어 세 개를 랜덤으로 공지를 드리죠. 그럼 그 세 단어를 넣어가지고 글을 쓰시는 건데, 자연스럽게 글쓰기는 이건 없어요. 세 단어 없어요. 단지 주제를 제가 드릴 거고요. 가벼운 주제 드릴 거예요. 뭐 겨울, 봄, 뭐 사랑, 뭐 이런 식으로 가볍게 드릴 거고요. 대신 십 분 쓰셔야 돼요. 십 분 쓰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십 분 안에 쓰는 건 똑같고, 대, 어, 이 자연스럽게 글쓰기는 제가 화요일 날 공지를 드릴 거고 수요일 날 마감을 할 겁니다.
자, <laughs> 자, 그 둘 다, 뭐 둘 다 하셔도 되고, 어, 원하시는 것만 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어, 하면 될 것 같죠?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라이팅메이트 포커스 어, 두 번째 책, 첫 번째 책은 제가, 아유, 첫 번째 책은 이렇게 제가 크라운판으로 좀 잡지 느낌이 나게 냈는데, 이제 두 번째 책은 그냥 이렇게 국판으로, 어, 국판으로 작게 수필집처럼 어, 했어요. 지금 본문 다 했고 지금 표지 디자인 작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중으로 피디에프 파일은 어, 단톡방으로 공지를 드릴 겁니다. 아, 단톡방으로 전해드릴 거고요. 책은, 종이책은 오늘 저희 교보문고 쪽에 등록을 하면은 음, 아마 다음 주쯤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조금 고급스럽게 <laughs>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